힌두교에서 가장 신성하다고 여겨지는 갠지스강, 그 물을 퍼서 한 컵 마시게 되면 우리 몸은 어떻게 될까요? 갠지스강에 매일 이십억 리터의 생활하수가 쏟아져 들어옵니다. 사람들이 세수하고 요리하며 하다못해 오물을 청소한 물까지도 자연스레 강에 합류되죠. 그뿐만 아니라 공장에서 나오는 폐수, 동물의 사체, 심지어 사람의 시신까지 떠다니고 있죠. 비비씨 보도에 따르면 갠지스강의 특정 구간은 더블유에이치오 기준에 무려 삼천 배를 초과하는 세균 수치를 기록했는데요. 인도에서는 신이 흐르는 강이라 불리지만 과학자들에겐 감염의 강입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여행을 갔다가 갠지스강 물을 한 컵 떠서 마십니다. 이러한 물을 마시게 되면 우리의 몸은 평균적으로 세 시간에서 여섯 시간 안에 복통을 호소하기 시작하고 곧이어 물설사, 구토, 고열이 시작됩니다. 여기서 콜레라에 감염되어 폭풍설사를 하고 탈수 증상으로 이 일 안에 사망할 수도 있고 장티푸스에 감염돼서 장출혈이 일어날 수 있으며 이 밖에도 이질, A형 간염, 기생충 등에 감염되게 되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갠지스강엔 공장에서 나오는 폐수까지 흘러들어오기 때문에 납, 비소, 카드뮴 같은 중금속도 검출됩니다. 이로 인해 신장 손상, 신경계마비, 심지어 암까지 걸릴 수 있죠. 물론 사람에 따라 배탈이나 몸살로 끝날 수도 있지만 면역력이 약하거나 운이 나쁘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건강한 인간조차 생명이 위독해지는 위험한 강물인데 진짜 기안팔사님은 어떻게 이 세상에 쓸모없는 지식은 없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